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산카소입니다. 오늘은 겁나 추운 겨울날 겁나 눈이 겁나 많이 왔을 때 사람들이 왜 산으로 갈까? 그 이유를 찾기 위해 여기 태백산에 왔습니다. 사람 엄청 많아요 지금. 뒤, 뒤에 버스는, 뒤에 버스는 언제 왔어 이거? 오늘 무슨 날인가, 장날인가? 사, 사람이 이게. 아, 젠장, 잠깐만. 일단은 살기 위해서 아이템 착용. 오케이, 준비 완료. 아, 따라가야겠다. 같이 온, 같이 온 사람인 척 거짓말 조금 못해서 사람 반, 눈 반. 젠장, 코스를 잘못 골랐어요. 제가, 제가 제일 싫어하는 이 경사 임도길. 여기 산에도 나름 규칙이 있습니다. 규칙이 뭐냐? 여기, 여기 이제 이 차선, 일 차선, 여기 추월 코스, 졸음쉼터, 오 분간 휴식. 이런 포스터가 있다는 거는 아주 위험한 코스다. 정상 가기 전 갬성 포인트 하나. 겨울연가 갬성. 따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렇게 심상치가 않아요. 오, 예. 하지만 이런 건 동네 뒷산에서도 볼 수가 있죠. 이런 것 때문에 여기까지, 강화도까지 오는 게 아닐 겁니다. 겨울 최고 아이템 비닐벙커. 어이, 베이스캠프 정원 초과 무너지겠다. 케이블 회전이 빠르구만. 아, 너무 추워서 쉬고 싶은데 뻥 뚫려 있어가지고 더 춥다. 하이빅스비. 아, 죽는다. 태백산 현재 온도
등의 기온은 영하 십이 도입니다.
죽는다. 아, 이 솜사탕이, 어? 아, 이 사방이, 사방에 솜사탕이 하얀 하얀 빨강 빨강 달콤한 솜사탕. 두 번째, 두 번째 아이템 착용. 이 손난로 기가 막히네. 사람 봐요, 사람. 세 번째, 세 번째 아이템 착용. 손가락 다, 다, 다 떨어지겠다. 재앙이다. 재앙이야.
뭐야, 여기 명당인가 보다. 명당인가 봐요. 아, 웨이팅. 아, 스노우 터널. 아, 숨을 못 쉬겠다. 아, 재앙이다. 숨을 쉬면 폐 속의 공기가 얼어붙는다. 기가 막히네 이거. 뭐야 이거. 아이, oh my God. 오, 어이. 눈보다 사람이 더 많아요. 이게 지금 이쁘면 이쁠수록 얼굴이 아프다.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네. 또 시작이다. 바람 또 분다 이거. 아, 어, 눈이 엄청 많, 엄청 많이 왔나 보네. 펑펑 펑펑하다. 다 왔다. 아, 아이고, 저기가 정상 같은데, 그죠? 태백산 천제단. 그래서 이제 그죠? 웨이팅이 상당하고 이런 건 보면 볼수록 신기하단 말이죠. 다 이 나무, 나무까지 이게 딱 달라붙어 있나 이거. 아, 온 세상이 하얗구만. 계속 보다가 정신이 이상해지겠어. 온통 하얘. 기가 막히네. 대자연의 토네이도 view. 어이, 어이, 동태되겠어. <coughs> 여기도 이제 여기도 천제단. 아, 저기 사람 겁나 많네. 여기서 볼까? 저기 있네. 이렇게 사람들이 웨이팅이 길다. 정상석이라는 거지. 기가 막히네. 정상석 바로 앞에 펼쳐지는 대자연의 토네이도 view. 아, 뭔가 하얗죠? 이게 지금 이게 제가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지금 바람이 불고 있어요. 춥다. 너무 추워, 너무 추워요. 정신 못 차리겠다 이거. 코, 코 있나 이거?
너무 차갑다. 아, 뭐야 이거. 최악이다 진짜. 어, 어. 사슴 형님이 화가 나셨나 이거. 바람이 왜 이렇게 많구나 이거. 이게 지금 시간이 지나면 사람이 줄어야 하는데 태백산 무너지겠어. 와, 와. 오늘 안내 산악회가 다 여기로 오나? 계속 올라와요. 사, 끝이 없어요. 쪽수에 밀려서 어깨빵을 계속 당한다. 이제 좀 끝났나? 뭐야? 이제 끝인가? 어, 뭐야? 이제 시간이 좀 늦어가지고 올라오기가 뭐야? 같은 장면을 계속 보는 것 같아. 폐쇄 공포증 있는 사람들은 못 내려가겠네. 좁아가지고. 아니 지금 시간이 한 시간 넘어가는데 뭐야? 진짜로 태백산이 인기가 뭐야? 신이 너 하셨다. 신이 너 하셨어. 아. 아. 미래 등산인 조기교육. 아주 훌륭한 아버지죠. 분명히 설산 눈구경을 했는데 기억에 남는 거는 막 빨강색, 파란색 등산복 색깔. 사람들이 이렇게 추운데 산에 가는 이유를 알겠습니다. 그 이유는 일단, 일단 배고프니까 일단 밥부터 먹고 오죠. 이 또 근처에 또 이 기가 막힌 또 이 기가 막힌 또 이 맛집이 있거든요. 갑시다. 어이, 평지가 더 춥네. 아우, 사랑빵 다 왔어요. 사랑빵. 여기 한우국밥이 겁나 맛있어요, 진짜. 어? 사실 이거 먹으려고 왔어. 뽕짝 비지엠. 사랑빵. 난 손님이니까 사랑빵 손님. 저 구석에 앉을게요. 공깃밥 하나만 더 주세요. 아유, 잘 먹었다. 아, 배부르고 좋구나. 아, 어허, 배부르구나. 자, 이렇게 추운데 사람들이 산에 가는 이유는, 아, 잠깐만, 아, 너무 춥다. 그러니까 이, 제가 이 근처에 이 최고급 호텔을 예약했는데 거기 들어가서 알려드릴게요. 아, 추워, 추워서 말이 안 나온다.
아, 이 토네이도가 이 어. 타세요, 타세요.
아, 죄송한데 앞에까지 이쪽.
예, 뒤에 뒤에 타셔야 돼, 뒤에. 예, 저기 아마 잠깐만, 내가 갈 데를 지나갔네 이거.
저 버스, 버스 뒤에 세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일로 이제 쏙 들어가면 와, 이 난방 잘 돼 있나? 아우 이거 어이. 보자. 어이씨. 홀리 쉣. 아, 이거 진짜 재앙이다 진짜. 아, 이거 좀 봐요. 뭔 일이야 이거. 일단 체크인. 저 뜨끈뜨끈한 방으로 좀 주십시오. 아, 예.
이신데요.
일단 수건 두 장 얻었어요. 따라라라란 따라라라란 아, 따라라라란 따라라라란 따라란. 여기 딱 보시다시피 최고급 침대와 최고급 모니터, 딱 스타일러, 스타일러도 딱 있고, 화장실도 반짝반짝하구만. 응? 어, 불이 안 켜진다. 아, 아 잠깐만, 아, 키를 하하이 키를 꼽아야 하는구만 이거. 하하이. 개별 난방인가? 아, 개별 난방이네. 아, 예, 좋구만. 아주 훌륭해. 여기 딱 보시면 이 화장실도 이, 이 방금 청소한 음? 비누, 비누도 있고, 뭐 샴푸랑 바디워시는 없어요. 예, 모텔이 아, 아니잖아요. 일단 여기가 어디냐? 여기는 그 국립공원공단에서 운영하고 있는 민박촌. 가격, 가격 중요하지. 가격은 단돈 사만 오천 원. 이 모텔보다 저렴하죠? 주말에 이 모텔들 가면 비싸다고. 성수기라서 이 부르는 게 값이지. 여기서 이제 태백산까지 겁나 가까워요. 금방 간다고. 넘어지면 코앞이야. 여기를 이용하려면 사전에 그 국립공원공단 그 홈페이지에서 예약을 하시면 됩니다. 아, 콧물이 이거 콧물이 어? 아, 콧물이 오른쪽에서만 나오네. 콧물이. 일단 여기 마을에 왔으니 마을 정찰. 어, 여기 냉장고도 있네. 취사는 금지예요. 아, 어, 정찰 포기. 아.
와, <coughs> 어, 태백산 정상보다 더 추운 것 같아. 살 찢어지겠다. 살이 찢어지겠어. 이거, 이거 봐. 이거. 와다다, 와다다다다다다. 아, 아프다. 아파. 아, 젠장. 아이, 에이씨. 나가, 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먹거리들이 많아요. 포장마차가 많다고. 몸무게 겁나 조금 나가는 사람은 날아간다 진짜. 꽃게, 꽃게 다 식겠다. 어, 핫도그도 있고 호떡도 있고. 어, 호떡 얼마씩이에요? 삼천 원이요? 아, 알겠습니다. 근처에 식당 이런 것도 많아요. 어, 위험하다, 위험하다. 어, 위험하네 이거. 이렇게 재앙이 찾아와서 어? 상인분들이 다 철수하시네. 희망이 하시네 이거. 아이고, 이렇게도 이거 팔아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네. 아, 여기 좀 더 올라오니까 이 식당이 많네. 오, 민박촌에 있으면 굶어 죽을 일은 없어요. 식당이 많아. 여기 민박촌에서 한 십 분 정도 올라가면 여기 태백산 단골, 단골 코스. 여기 제가 갔던 코스가 일선 코스인데 여기 단골 코스는 주변에 주변이 번화가네, 번화가. 정살, 정살 끝! 철수! 아이씨. 어휴, 어휴, 어휴. 맞는다 이거. 어, 아, 여기 혼자 돌아다니다가 뚝배기 깨지겠다 진짜. 뭐 하나 떨어지면 이거 바람 불어가지고. 아, 아, 더럽게 춥네 진짜. 아, 아, 제일 중요한 이야기를 안 했습니다. 이, 이렇게 추운데 사람들이 산에 가는 이유, 산에 왜 갈까? 아, 그 이유는, 아, 그 이유는, 이유는.